기성세대, 저도 기성세대가 됐어요. 어느샌가. 그래서 청춘한테 이렇게 합니다. 야, 너는 꿈도 없고 꿈도 없고 남 탓만 하고 자기밖에 모른다고 그러잖아요. 이걸 정확히 북한으로 번역을 해보세요. 왜 맨날 북한 탓만 하고 통일은 꿈도 꾸지 않고 민족에 대해서 이렇게 무관심하니. 그래서 기성세대가 젊은 세대를 보기가 너무 답답해요. 우린 한민족이고 우린 하나가 돼야 되는데 너네들이 그걸 왜 몰라. 젊은 세대들은요, 여러분 노력에 대한 보상을 엄청 중시합니다. 노력에 대한 보상에 대해서 젊은 사람만큼 민감한 사람이 없어요. 젊은 분들이 가장 중시 여기는 건 첫 번째, 공정한 기회예요. 두 번째, 그리고 그 결과에는 기꺼이 승복합니다. 그리고 그 보상을 굉장히 중시해요. 그게 젊은이들이 생각하는 정의예요. 북한을 바라보는 인식이 달라졌다는 거죠. 특히 젊은 친구들한테는 북한은 다른 나라 중 하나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공정의 가치를 제대로 북한과의 관계를 젊은 친구는 설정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젊은 친구에게 한 번만 더 얘기할게요. 통일의 당위를 얘기한다고요? 먹히지 않는 얘기를 하죠. 그거는 부모가 애한테 잔소리로 공부하라는 얘기가 다를 바가 하나도 없는 거예요. 공부하라는 얘기가 나쁜 건가요? 먹히지가 않는 얘기죠. 그래서 분단 비용을 얘기하지 않고 통일 비용만 얘기한다는 건 굉장한 잘못이라는 거예요. 청춘들이 분단 비용의 절대 책임자예요. 여러분은 분단 비용을 엄청 치르고 있어요. 그리고 이대로 간다면 앞으로 더 많은 분단 비용을 치러야 될 분들입니다. 이제 다시 한번 전환을 해보겠습니다. 젊은이들에게 통일은 필요가 없는가? 아니요. 역설적으로요. 진짜 젊은 분들에게 통일이 필요합니다. 진짜 더 젊은 분들에게 통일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를 하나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